그러니까 새신자 하나 왔다고 너무 좋아하지 말고 새신자와 기신자의 사랑의 균형을 딱 맞추는. 그러니까 이제 쓰는 용어 있어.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냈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 돌아가지고 이것들 다 쫓아내버린 거예요, 이게. 아니요, 그래서 그런지 <laughs> 개척해가지고 큰 교회가 되는 과정 속에 개척 멤버가 남아있기가 어려워. 그게 이제 양면성인데 본인이 가인 증후군 때문에 못 견디고, 두 번째는 그거를 균형 있게 사랑하기에는 목사도 사랑의 기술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사랑했는데 여기는 이제 우리 교인이잖아. 저기는 아직 이제 왔잖아. 그럼 여기를 사랑하고 여기를 사랑해야 되는데 이게 기술이 부족하니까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 쏠려버려, 그냥 목사도. 아무리 그렇게 안 하려고 해도 이 마음이라는 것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게 딱 안 된다는 거지. 이게. 엄마가 애들한테 그러듯. 그러니까 솔직하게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어디 있냐고 하는 말도 받지만 그래도 이쁜 손가락이 있고 배기 싫은 손가락이 있어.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 <laughs> 맞아요. 틀려요. 열 자식 깨물어 안 아픈 자식 없어. 그래도 배기 싫은 놈 있고 더 이쁜 놈 있어. 맞아요. 틀려요. 이쁜 놈은 먹을 거 있을 때 자면 깨워서 먹이고, 미운 놈은 잘 때까지 기다렸다 먹어. 자, 거기까지는 괜찮았어. 하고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었어. 농사. 아벨은 양을 쳤어. 그런데 이제 곡식으로 제사를 드렸고 양의 첫 새끼로 제사를 드렸는데, 내가 그때 살았으면 내 하나님한테 이런 부탁을 웬만하면 그냥 제사를 다 받으시면 집안에 그런 복잡한 사건이 안 생겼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또 안 받았네. 아벨 건 받고 가인 건 안 받았어. 그러니까 가인이 뭘 받았어 이제? 열 받아가지고, 열 받아서 누구를 패 죽여버렸어? 아벨을 패 죽였어. 자, 그 사건만 딱 끊어보면 가인이 열 받아서 아벨을 패 죽였다. 그러니까 이놈이 나쁜 놈이야. 그런데 이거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해가 되는 대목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거야. 여지껏 괜찮다가 그 사건만 하나 딱 생기면 그거는 가인이 감당을 했을 거야. 근데 이게 그 사건이 하나가 아니고 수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겪은 소외감에 하나님마저 내 제사를 받지 않는다는 것이 감당이 안 된 거예요.
오늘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제 목회를 하면서 어른을 상대하는데 어른도 전부 그 어른의 성품이 애들 때 것이 그대로 가. 그래서 정상적으로 성장한 사람은 어른이 돼서 성격이 원만한데 애들 때부터 삐딱하게 어른이 된 분은요, 어른이 돼서도 삐딱해. 이 가인 증후군이 어른이 됐다고 해서 해결되기가 어렵더라는 거예요. 하여튼 희한한 사람마다 공통점은 어디서 애들 때부터 희한한 현상으로 커왔어. 예. 그래서 정말 애들 잘 키워야 돼. 애들 때 원만한 사랑 속에서 키워야 어른이 돼도 정상. 저는 물론 뭐 나도 뭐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는 상당히 이렇게 둥글둥글한 이유가 육남매 속에서 문질러져서 커가지고, 육남매가 크다 보니까 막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그래가지고 웬만큼 부딪혀봐야 그럴 수도 있지 그래. 그런데 대개 무남동녀 외동딸이든지, 예, 그 다음에 외아들이든지 이런 애들은요, 평범한 일이 걔는 평범하지가 않아. 우리는 이제 막 아들만 세대다가 아버지까지 4명이니까 양말을 먼저 신는 게 임자요. 왜냐하면 발은 다 비슷해요. 이제 아버지나 아들 셋이 다 비슷해. 그러니까 먼저 신는 양말을 딱 신었다 구멍 나면 벗어놓고 막 계속 계속 구멍 안 난 놈부터 신는 거야. 다 신고 나가면 마지막에 이제 구멍, 그게 누구냐? 우리 아버지요. 왜냐하면 애들 다 신고 나가버리고 아버지, 야 이놈 새끼야, 내 양말 누가 신느냐? 벌써 신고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도 안 되겠다. 내가 먼저 신어야지. 그래서 이제 아버지도 먼저 신어. 그러면 맨 나중에 엄마 양말 구멍 났어. 오늘 그냥 신고 가. 신발 안 벗으면 되지. 그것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구멍난 양말도 신어버릇하는 어떤 그 원만한 성격이 되는데, 외아들로 큰 애나 외딸로 큰 애들은요, 누가 그렇게 할 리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지 양말 지가 신고 하다 보니까 지 양말을 남이 신었다는 게 애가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신으면 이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럴 수 있어. 예, 그러니까 잘 들으세요. 딸만 여섯 있는 집은요, 남자 팬티 보면요, 왜 남자 팬티를 본 적이 없어. 그러면 아들 여섯 있는 집은요, 여자 브래지어 걸어놓으면요, 야 저게 뭐냐, 야 왜 여자 브래지어를. 그러나 우리는 아들 셋, 딸 셋이라 남자 것도 보고 여자 것도 봐가지고 비교적 참 성격이 다 원만해. 성격이. 뭔 말인지는 이제 알아듣겠죠? 이렇게 둥글둥글 크는 것이 나중에 사회생활 적응에 엄청. 그러니까 가정이라는 게 뭔가 봤더니요, 사회생활 적응하는 온실이야. 거기서 자라가지고 나가서 이렇게 적응하고 사는. 근데 이 온실이 잘못되면 나가서 적응을 못하는.